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교과서 오십사 페이지 자료와 정보의 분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사 페이지에 보시면 그림을 활용하여 이야기를 만들어 보자 입니다. 그림에 가나 다라 이렇게 네 장의 그림이 있는데요. 이걸 자기가 원하는 대로 배열해서 이야기를 만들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신이 만든 이야기와 친구들이 만든 이야기를 한번 나중에 비교해 보시고요. 이거를 서로 다른 이야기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선생님은 예를 들어서 라, 나, 가, 다 순으로 이야기를 만들 수 있겠습니다. 민재가 길거리에서 공연하는 것을 본 한 외국인이 자신이 참가하려는 오디션에 참가해 보라고 권유했습니다. 민재는 친구 정수에게 오디션에 함께 참가하자고 이야기했고 두 사람은 오디션 준비를 위해 열심히 연습했습니다. 하지만 참가곡에 대한 의견이 달라 결국 심하게 싸웠습니다. 민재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 오디션에 참가하였고 결국 우승을 차지해 친구들의 축하를 받았습니다. 순서는 라, 나, 가, 다 순으로 해피엔딩으로 끝날 수 있도록 했겠죠. 이렇게 만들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각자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십오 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자료의 수집과 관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료의 수집과 관리. 학습 목표는요, 인터넷을 활용해 문제 해결을 위한 자료를 수집할 수 있다. 우리가 대표적으로 자료를 요즘은 인터넷에서 수집할 수 있겠죠. 두 번째, 응용 소프트웨어를 활용하여 수집한 자료를 분류, 관리 및 공유할 수 있다. 우리 다양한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인터넷 등에서 수집한 자료를 분류 및 관리, 공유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의 용어로는 자료 수집, 자료 분류, 자료 관리, 자료 공유가 있겠습니다. 오십오 페이지예요, 여러분들. 자, 문제를 해결하려면 어떤 자료를 수집해야 할까? 문제를 해결하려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자료를 수집해야겠죠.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다양한 문제를 만납니다. 문제 있죠. 간단히 해결할 수 있는 문제도 있고, 일기예측, 사회현상 이해, 과학 문제 등 쉽게 해결할 수 없는 복잡한 문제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를 해결하려면 문제를 잘 이해하고 문제 해결에 필요한 자료를 수집하여 분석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보시면요. 여름에 가족들과 경주로 여행 가려면 어떤 자료를 수집해야 할까요? 먼저 경주에서 방문하려는 유적지의 위치, 교통수단, 여행 기간 중 날씨 정보, 필요한 여행 경비 등 다양한 자료를 수집할 것입니다. 수집한 자료들을 분석하여 여행 일정과 경주까지 이동하는 경로, 필요한 여행 경비 등을 정리하면 가족여행 준비를 완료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유적지의 위치, 교통수단, 여행 기간 중 날씨 정보, 필요한 경비, 필요한 목록들을 만들고요. 거기에 세부적인 내용들을 우리가 인터넷이나 다양한 자료를 통해서 수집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오른쪽에 보시면요. 자료와 정보의 수집과 분석은 검색, 분류, 처리, 구조화 등의 방법으로 이루어져 이렇게 얘기하고 있겠죠. 다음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육 페이지 보겠습니다. 오십육 페이지 보시면 자료를 어떤 방법으로 수집할 수 있을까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그림에 이 다시 육처럼 다양한 수-, 자료 수집 방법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전문 서적을 통해서 얻을 수 있고요. 설문조사를 통해서 얻을 수 있고, 인터뷰를 이용해서 할 수도 있고요. 우리가 직접 관찰이나 측정을 통해서 얻을 수도 있고요. 과학에서 실험을 하듯이 실험을 통해서 원하는 자료를 수집할 수 있고, 컴퓨터를 이용해서 우리가 자료를 수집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얘기해 봅시다. 예, 다양한 방법이 있겠죠. 삼 번 컴퓨터를 이용한 자료 수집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컴퓨터를 이용하면 온라인 신문, 공공데이터, 전자도서관 등에서 인터넷 검색만으로 자료를 효율적으로 수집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컴퓨터를 이용해서 설문조사, 관찰이나 측정, 실험 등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시간이나 공간의 제약이 없이 필요한 자료를 편리하게 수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공공데이터는 공공기관이 업무 수행을 하며 만든 다양한 형태의 자료와 정보를 말합니다. 공공데이터 포털 서비스는 누구나 무료로 공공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도록 개방하고 소통하여 공익성, 업무 효율성, 투명성을 높이고 시민의 자발적 참여를 통해 새로운 서비스와 공공의 가치를 창출할 수 있도록 공공데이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이트 보시면 나와 있죠. 공공데이터 포털이라든지 서울 열린 데이터 광장, 문화 데이터 광장에 한번 여러분들이 직접 들어가셔가지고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림에 보시면 컴퓨터를 이용한 자료 수집, 인터넷 검색이라든지 고속도로 통행량 관찰 있죠. 이것도 카메라가 찍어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자동차 충돌 모의 실험을 통해서 우리가 가장 튼튼한 자동차를 만들 수 있도록 되어 있겠죠. 이렇게 컴퓨터를 이용하면 자료 수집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십칠 페이지 볼게요. 사 번 컴퓨터를 이용해 어떻게 자료를 수집하고 분류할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컴퓨터를 이용하면 인터넷 검색으로 자료를 쉽고 편리하게 수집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응용 소프트웨어를 활용하여 수집한 자료를 목적에 따라 분류할 수가 있겠습니다. 컴퓨터로 수집할 수 있는 자료는 매우 다양하고 방대하기 때문에 필요한 자료를 체계적으로 수집하고 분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대표적인 것이 스프레드시트입니다. 스프레드시트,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엑셀을 의미하겠죠. 표 형태로 자료를 분석하고 계산, 관리하기 위한 컴퓨터 응용 프로그램입니다. 자, 자료 수집 보겠습니다. 인터넷으로 식품안전 정보 포털에 접속하여 칼로리 정보를 수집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식품안전 정보 포털에 들어가셔가지고 소고기김밥, 라면, 된장찌개, 쌀밥, 멸치볶음, 소지, 소시지볶음 등 백 그램당 몇 칼로리를 차지하고 있는지를 찾을 수 있겠죠. 여러분들도 한번 식품안전 정보 포털에 들어가셔가지고 정보를 한번 수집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자료 분류를 할 수 있겠죠. 하루 동안 섭취한 음식을 아침, 점심, 저녁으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아침에는 소고기 김밥과 소시지 볶음을 먹었고요. 점심에는 라면과 쌀밥, 저녁에는 된장찌개, 쌀밥, 멸치볶음, 소시지 볶음. 백 그램당 칼로리 적고요. 거기다가 섭취 음식 섭취량을 적으시면 섭취 칼로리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총 칼로리가 나오겠죠. 이렇게 해서 자료를 우리가 분류할 수 있고, 이거를 엑셀을 통해서 이거를 자료를 잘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십팔 페이지 볼게요. 컴퓨터를 이용해 어떻게 자료를 관리하고 공유할까? 컴퓨터를 이용하면 수집하고 분류한 자료를 효과적으로 관리, 공유할 수가 있겠습니다. 수집한 자료를 관리할 때는 응용 소프트웨어를 활용하여 효과적일 수가 있겠죠. 다른 사람과 자료를 공유할 때는 이메일이나 에스엔에스나 자료 공, 공유 및 협업할 수 있는 클라우드 서비스가 있겠습니다.
에스엔에스 알겠죠? 클라우드 서비스, 여러분들이 흔히 사용하고 있는 클라우드를 여러 가지 있겠습니다. 네이버 클라우드라든지 다음 클라우드, 구글 드라이브, 뭐 원드라이브 같은 다양한 클라우드 서비스가 있습니다. 자료관리 있죠. 하루 동안 섭취한 음식의 칼로리 정보는 엑스, 아, 스프레드시트를 활용하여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료를 한 곳에 보관하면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겠죠. 문서, 사진, 소리 등 수집되는 자료의 종류가 다양하기 때문에 그에 맞는 응용 소프트웨어를 선택하여 활용하면 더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자료 공유. 하루 동안 섭취한 음식의 칼로리 정보는 클라우드 서비스 기반의 응용 소프트웨어를 활용해 다른 사람과 공유하고 협업하여 새롭게 편-, 재편집, 가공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학교에서도 마찬가지로 선생님들이 원드라이브를 이용해서 우리가 출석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구글 드라이브나 드랍박스를 이용해서 다른 사람과 공유해서 실시간으로 협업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이거를 클라우드 서비스를 통해서 같이 자료를 공유하고 협업할 수 있도록 해보시면 아주 편리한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십구 페이지를 한번 볼게요. 응용 소프트웨어를 활용하여 자료 수집하고 관리하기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일 번 식품안전정보 포털에 접속하여 운동 칼로리 계산기를 찾아보자. 사이트 나와 있죠? 나와 있는 걸 직접 여러분들 운동 칼로리 계산기를 클릭해서 사용해 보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하루 소비 칼로리는 자신이 하루 동안 섭취한 칼로리에서 기초 대사량을 빼면 알 수가 있습니다. 하루 소비 칼로리를 소비하기 위해서는 운동별로 필요한 운동시간을 조사해 보면 되겠습니다. 기초 대사량 계산법이 나와 있죠. 이거를 여러분들 해당 키와 체중과 나이를 대입해서 해주면 되겠죠. 여러분들 여자니까 여기 아래에 있는 식을 이용해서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삼 번 운동시간을 수집한 후 온라인 스프레드시트를 활용하여 자료를 정리하고 자신만의 일주일 동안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다른 사람과 공유해보면 좋겠습니다. 성별, 나이, 체중, 키, 기초대사량, 하루 섭취 칼로리, 그리고 소비해야 할 칼로리를 적어보시고요. 월요일 날은, 화요일에는, 수요일에는 어떤 운동을 했는지를 통해서 우리가 이렇게 어, 자료를 수집하고 관리할 수 있겠죠. 육십 페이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보 구조화를 한번 알아볼게요. 정보 구조화의 필요성을 설명할 수 있고 목적에 따라 정보를 시각적으로 형태로 구조화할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요 용어로는 정보의 구조화, 표, 그래프, 계층형 있습니다. 자, 일 번. 여기 먼저 연관 검색어를 한번 볼게요. 구조는 꼴, 구성, 구조물, 형태, 조직, 체계란 다양한 연관 검색어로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정보를 왜 구조해야 할까? 정보의 종류와 특성, 사용 목적에 따라서요. 여러분들 정보를 체계적으로 정리하여 표현하는 것을 정보의 구조화라고 합니다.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어떤 일을 빠르고 효율적으로 처리하기 위해서는 물건이나 정보를 구조화합니다. 예를 들어 옷장을 잘 정리하면 더 많은 옷을 보관할 수 있고요. 필요한 옷을 빠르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일기예보를 글로 나타내는 것보다 일기도로 나타내면 상대방에게 정보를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와 같이 정보를 구조하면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처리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이겠죠. 이렇게 옷을 깔끔하게 정리하면 쉽고 빠르게 찾을 수 있고 더 많은 옷을 잘 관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글로 되어 있는 것을 이렇게 구조화시키면, 그림으로 구조화시키면 한눈에 보기가 좋겠죠. 서울은 이십삼 도, 부산은 이십일 도 이렇게 나와 있겠죠. 한눈에 볼 수 있겠죠. 일일이 문장으로 표현한 것보다 어떻게 보면 그림으로 표현하는 것이 더 좋다라는 것을 정보 구조화의 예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육십일 페이지 볼게요. 정보를 어떻게 구조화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먼저 표가 있고요. 그 다음 페이지는 그래프, 다음에는 계층형이 있습니다. 먼저 표부터 볼게요. 표는 서로 관련이 있는 자료를 가로축과 세로축으로 나열한 것입니다. 여기 보시면 그림 이 다시 십삼에 보시면 표에 예가 있겠죠. 전화번호부예요. 이렇게 우리가 가로와 세로를 나누어 가지고 전화번호부를 통해서 효과적으로 우리가 자료를 구조화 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정보를 구조화 시킬 수 있겠죠. 이름, 전화번호, 휴대전화번호, 주소 이렇게 되어 있고요. 각각에는 한 사람이 필요한 이름, 전화번호, 휴대전화번호, 주소가 나와 있습니다.
정보를 표로 구조화하기 있죠? 이걸 한번 여러분들 여기다가 표로 만들어 보세요. 포스트잇으로 오후 일곱 시에, 여섯 시에, 오후 다섯 시에, 오후 아홉 시에, 오후 여덟 시에는 무엇을 할 것인지 나와 있는데요. 이거를 여기다가 빈칸에다가 시간 순서대로 한번 다섯 시, 여섯 시, 일곱 시, 여덟 시, 아홉 시 순서대로 무엇을 할 것인지 정리해 놓으시면 한눈에 보기 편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육십이 페이지 볼게요. 아까 말했듯이 그래프가 있습니다. 그래프는 정보를 막대라든지 선과 원 등의 모양으로 구조화하여 표현하는 구조를 그래프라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나와 있죠? 원 그래프가 있고요. 여기는 선 그래프가 있습니다. 자, 자, 청소년 스마트폰 중독 현상을 정상은 얼만큼인지, 잠재 위험금은 얼마나인지, 고위험금은 얼마나 어, 차지하는지를 이렇게 원 그래프를 이용하게 되면, 아, 정상의 학생들은 육십팔 점 사 퍼센트고 잠재 위험금은 이십칠 점 육 퍼센트구나, 고위험금은 사 퍼센트라는 것을 한눈에 보기 편하게끔 우리가 정보를 구조화할 수 있고요. 월별 평균 기온을 삼, 사, 오월 달에 보시면 이렇게 삼월 달부터 오월 달까지 점차적으로 온도가 올라간다는 것을 한눈에 보기 편하게끔 구조화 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요, 계층형을 보겠습니다. 다른 말로 트리라고 하죠. 트리, 나무자 나무, 나무를 거꾸로 이렇게 뒤집어 놓은 것처럼 되어 있는 계층형. 그래서 트리형이라고도 합니다. 계층형은 시작 지점을 중심으로 여러 지점으로 갈라지는 구조를 의미합니다. 공룡 있죠. 공룡에는 육식성과 초식성, 육식성에는 티나, 티라노사우루스와 모사사우루스, 초식성에는 트리케라톱스, 이구아노돈 이렇게 나눌 수 있겠죠. 이걸 마인드맵과 같은 것처럼 이렇게 계층형으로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육십삼 페이지를 보겠습니다. 어떠한 구조와 방법을 선택해야 할까? 정보는 사용 목적을 고려하여 적합한 구조로 표현합니다. 예를 들어 이산화탄소 배출 증가율을 가능한 것은 그림 이 다시 십육처럼 나와 있는데요. 가 그래프와 나표로 구조할 수 있는데, 이산화탄소 증가율이 최대인 국가인 또는 최소인 국가의 한눈에 표, 파악하기 위해서는 가와 같은 그래프가 효과적이고요. 각 국가별 이산화탄소 배출 증가율이 수치를 구체적으로 파악하기 위해서는 나와 같은 표가 효과적입니다. 따라서 여러 정보를 비교하는 것이 목적이라면 막대 그래프가 적합하고요. 정확한 수치를 제시하는 것은 표가 적합하다는 것을 우리가 이산화탄소 배출 증가율을 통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해보기 볼게요. 자, 소프트웨어 관련 직업 구조화하기 있습니다. 여기 보면 여기 오른쪽은 뭐죠? 오른쪽은 계층형이죠. 트리라고 했습니다. 트리형이라고 하는데요. 여기 왼쪽에 보시면 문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개발 전문가를 놓고 왼쪽에는 시스템 소프트웨어 개발자, 오른쪽에는 응용 소프트웨어 개발자로 나눈 다음에 시스템 소프트웨어 개발자에는 무엇과 무엇이 있는지, 또 응용 소프트웨어 개발자에는 세 가지가 무엇이 있는지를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직접 기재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확인하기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들 한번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책에다가 육십삼 페이지 아래쪽에다가 기재를 해보세요. 다음 육십사 페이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십사 페이지에 보면 중단한 정리가 있습니다. 자, 자료의 수집과 관리, 그리고 정보의 구조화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자료 수집 방법, 그리고 컴퓨터를 이용한 자료의 수집과 분류, 컴퓨터를 이용해서 자료 관리와 공유를 할 수 있죠. 정보와 구조화는 정보의 특성과 종류와 특성과 사용 목적에 따라 정보를 체계적으로 정리하여 표현한 것을 정보의 구조라고 하고요. 정보를 구조하는 방법에는 표, 그래프, 계층형으로 구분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육십오 페이지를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여기 재미있게 나오는 거 있죠? 소리의 숨은 정보 찾기 있죠? 이거를 한번 차례대로 보시고요. 파형을 가로축의 초 단위마다 일정하게 구분하도록 하고 각 초의 크기를 추출할 수 있도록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다가 일에는 영이죠? 이는 영, 삼은 이죠? 마찬가지 사에는 몇일까요? 사에는 영, 오는 영, 육은 영, 이런 식으로 해서 칠은 이, 이렇게 해서 나타나면 되겠습니다. 반올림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반올림해서 여기다가 차례대로 삼십 초까지 값을 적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꼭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영, 영, 이 이렇게 되어 있죠. 이에서 추출한 정수값과 일치하는 색상의 코드값을 찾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위에서 아래 순으로 한번 해보시면 되겠죠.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오 초 이렇게 되겠죠. 차례대로 칸을 채워가면서 영일 때는 영으로, 이일 때는 이로, 일일 때는 녹색으로 칠해주시면 되겠죠. 는 영이니까 육 초는 몇이죠? 육 초도 영이죠. 칠 초는 이가 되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칠 여기다 이를 집어넣으시면 되겠습니다. 값을 한번 차례대로 해서 완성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여러분들 공부해 보았습니다. 질문사항 있으면 나중에 한번 물어보시고요. 여기 지금 활동하는 것들을 차례대로 한번 해보시면 우리가 정보의 구조화와 마찬가지로 자료의 수집과 관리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일상생활에서 많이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보다 우리가 공부할 때도 마찬가지로 자료의 수집과 관리를 잘하고요. 이거를 구조화 시킨다면 더 효율적인 공부를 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